헌터 꾸밀만하다. 역해. 어, 아예 헌터가 아니라 그거구나. 그 스트라이커구나. 와, <gasps> 헌터 미쳤다. 아, 눈물이야. 아, 콧물도 나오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와, 이거 진짜 개미쳤다. 역캐는 솔직하게 내 취향은 아니고 남캐가 진짜 미쳤다. 실린. 아, 실린. 실린 진짜 귀족 같은 느낌 딱 나. 실린 하면은 귀족 같잖아요? 확인. 헉, 이거 리퍼 그, 그거지? 어우씨, 예쁘다. 깔끔하다. 그래, 견장은 이 정도만 하라고 진짜. 요 정도만 달면 얼마나 깔끔해. 살 게 많아. 그 뭐냐. 어? 어, 나 아바타도 사야 돼. 와, 미친. 나 이거 또 살래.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고는 생각했는데 진짜 예쁘다. 이거 여러분들 이 허벅지에 이거 여러분들이 원하던 거 아니었어요? 내가 부캐에 허벅지에 이렇게 뭐 달린 거 이런 거 입고 있는데 맨날 그거 아바타 뭐냐고 물어본단 말이야? 와, 진짜 예쁘다. 헉, 이것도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요즘에 내가 잘 입고 다니는 그런 패션인데. 와, 너무 예쁘다. 헉, 아, 뭐야, 이거 무기도 무기 너무 예쁜데? 어, 무기 그냥 무기만 봤을 때 별로였는데 껴놓으니까 진짜 예쁘다. 아, 아, 나 머리 깨질 것 같아. 이거 막 한 열 개 사놓고 싶어. 일단 추억을 먼저 받고 <laughs> 입혀봐, 입혀봐. 빨리. 어딨어? <gasps> 너무 예쁘다. 아이고, 그리고 이 댕댕이 얘 예쁜데 얘 너무 좀 질렸어. <gasps> 어떡해, 너무 귀엽다. 그래, 어제는 막 다 치렁치렁 달려있어서 짜증났단 말이야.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여러분, 지금 진짜 머리에서 피가 나요. 어떡하죠? <gasps> 이렇게 입혀도 예쁘다. 오졌다리, 미쳤다리. <gasps> 이거 이렇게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빤스 입혀도 예쁜데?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점심 나가서 먹어, 점심 나가서 먹어. 옆에 되게 핑크 공주님이 계신데? 오, 핑크로 하셨구나. 근데 이거는 까만색이 좀 딱 국룰 아닐까? 근데 또 염색하면은 어떤 색 나오나 한번 해봐야지. 아, 나는 파란색 좋아. 헉, 이것도 약간 동화 속 공주님 같다, 공주님. 어, 요런 핑크색. 요것도 하나 입혀주고. 같은 블랙인데 진짜 다르다. 그러면 일단 염색을 한 부위 하고.
스타킹도 다른가? 어. 아, 이거 그건가? 빤스색인가? 빤스색 맞네. 여기에서 아니야, 스타킹은 기본이 나은 것 같아. 깜스 같은 느낌으로다가 기본이 나은 것 같은데? 어, 확실히 진짜 뭔가 그게 있다. 색이 세련됐다. <gasps> 미쳤어. 요것도 색깔 맞춰줘야 되나? 여기가 이제 안쪽이구나. 안쪽 옷 색깔은 그냥 적당히 광택 있는 그대로 냅두면 될 것 같고, 위에 견장 쪽 색상을 그냥 푸른 실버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블랙에다가 실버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실버로. 헉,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쁘고. 이거 어디 갔어? 그 빤스 어디 갔어? 빤스 색을 맞춰줘야 돼. 와, 누구야? 한번 보자. 와, 스트라이크 옷 진짜 잘 뽑았어. 이 바지 색이랑 이런 것도 맞춰줘야겠다. 그러면 요거를 일단 한 요 정도 색감이었던 것 같거든? 그리고 요거는 위에 옷 색깔이랑 같게. 어, 맞는 것 같은데 대강? 그리고 여기도 그냥 실버로 냅두고 신발 쪽 색상을 좀 더 검게 할까? 너무 밝지만 않으면 돼서 여기서 조금 밝기를 올리면 너무 푸르딩딩하구나. 한 요 정도? 요렇게 해야겠다. 와, 고급져. 고급져. 어, 너무 귀족 그 자체야. 너무 예쁘다. 기본도 예뻤는데 난 역시 블랙은 실버지. 아, 요 신발 때문에 요게 좀 애매한데 이거 색깔 찾아볼까? 마음에 드는 색깔 이거 못 찾아. 딱 이 기본 느낌이 안 난단 말이야, 느낌이. 그냥 살자. 그냥 대강 맞추고 살자. 뭐 굳이 같은 색 맞 찾으려면은 너무 머리가 아프니까 그냥 한 요 정도 색상이었던 것 같긴 한데, 근데 다른 부분은 어둡고 여기만 밝으면 그건 또 별로란 말이지? 일단 아까 그 원피스 한번 어디 갔어? 그래, 어둡게 가자. 어둡게 가야겠어. 혼자만 너무 밝은 색이니까 그것도 안 어울려. 그냥 어둡게. 어둡게 가고 대신에 그 색감을 이 정도 괜찮을 것 같다. 일단 가장 문제인 빤스 색깔 바꿔주고 요렇게 적용. 음, 괜찮아, 괜찮아. 딱 좋아. 좋아, 좋아. 헉, 너무 예쁘다. 역시 색이 좀 이렇게 정돈된 깔끔한 black and silver. 내가 딱 원하는 그 조합. 너무 좋아. 아, 이 헤어 좀 바꿔주고 싶은데 머리 염색할까? 좀 어둡게 가도 되지 않을까? 이제 겨울이기도 하고 딱 내가 지금 애쉬 브라운 머리색이란 말이죠.
요 정도 색깔 괜찮을 것 같은데? 눈동자 색깔 좀 바꾸고. 요건 너무 홍채만 보이고 요 정도가 괜찮을 듯? 음, 완전 쿨 톤 느낌으로다가 요렇게 지금 요 상태에서 요렇게. 오, 좋아. 결정. <gasps> 와, 어떡해. 앉아있는 거 너무 치명적이야. 어떡해? 미쳤다. 너무 예쁘다. 와, 어떡하냐? 와, 완전 딱 내가 원하는 그런, 그런 얼굴이야. 좀 뭔가 노제 느낌 난다, 근데? 아씨, 이 와중에 댕댕이 너무 귀엽고. 어, 진짜 나, 진짜 너무 예뻐. 스타킹 색깔 알려줘? 지금 요 스타킹 색깔 말하는 거지? 일사일오일이 요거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미쳤다. 내가 뽑아낸 역대급 커마 중에 제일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어떡하냐, 이거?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처음에는 이 옷이 그냥 압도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옷이 black and white로 해놓고 나서 이게 역대급인데? 바지는 너무 까마니까 약간의 노출이 있는 요 정도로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해야겠다. 와, 나 심장 멎어.